이토준지 공포박물관 마지막 편인 10권입니다.
사자의 상사병, 괴기 히키츠리 형제, 환통저택, 늑골 여인, 리얼한 똥의 추억 등이 있습니다.
특히 사자의 상사병에는 사거리의 미소년,
고뇌하는 여인, 그림자, 절규의 밤, 여담으로 베개의 미소년.
이렇게 5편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중 사거리의 미소년에 대해 간략하게 이야기하겠습니다.
사거리의 미소년은 한 사거리에서 항상 나타나는 미소년에 관한 이야기며, 이 소년은 아름다운 외모와 신비로운 분위기로 사람들의 시선을 끌고 그에게 말을 걸거나 관심을 보이는 사람들은 이상한 일들을 겪게 됩니다. 사거리에서 그를 만난 사람들은 점점 이상한 환각과 공포에 시달리면서 그 소년의 정체에 대해 의문을 품게 되고, 이야기는 점점 미스터리와 공포가 뒤섞이면서 독자를 끌어당깁니다. 결국 이 미소년의 정체와 그의 등장 배경이 밝혀지면서 이야기는 충격적인 결말로 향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늦었지만 10권에서야 확인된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이토준지 공포박물관은 무삭제 완전판이므로 심약한 사람은 구독을 금합니다.
그동안 자세한 이야기는 심의 규정에 걸리기 때문에 설명하기 어려웠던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강렬하고 섬뜩한 장면들이 여과 없이 그려져 있으니까 심약한 사람들은 주의해야 합니다. 그럼 이제 구독하고 산책 갈까?